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울산 뉴스입니다. 개정된 혁신도시법의 적용 여부를 놓고 각종 법적 다툼에 휘말려 있는 울산시가 최근 이 과태료 부과를 둘러싼 소송에서 또 패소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울산시의 과태료 부과가 부당하다는 게 재판부의 판단인데요. 울산시는 즉각 항고했습니다. 이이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울산 혁신도시 내 클러스터 지구에 들어선 세영이노세븐 지식산업센터. 울산시는 여기 입주한 업체 여덟 곳이 양도신고 절차를 이행하지 않았다며 지난해 삼월 과태료를 부과했습니다. 한 개 호실당 백오십만 원씩 전체 천이백만 원. 울산시가 근거로 한 법률은 개정된 혁신도시법의 제오 조입니다. 클러스터 입주기관으로서 클러스터 시설을 양도하려는 경우 울산시장에게 신고해야 한다는 규정입니다. 하지만 법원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서울중앙지법은 개정 혁신도시법의 양도신고 규정은 입주자의 재산권과 계약의 자유를 침해할 수 있는 규정으로 해당 규정이 신설되기 전에 이미 입주한 자의 신뢰 보호를 위한 취지로 마련된 것이라고 봤습니다. 특히 신탁계약과 소유권 이전 개념에 대해서도 울산시와 전혀 다르게 해석했습니다. 법원은 과태료를 부과하지 말라고 결정했습니다. 앞서 지난해 일월 입주 승인 반려를 둘러싼 소송에서도 한 차례 패소한 울산시로서는 두 건의 행정처분 모두 울산시의 잘못이라는 법원의 판단을 받은 셈이 됐습니다. 울산시는 일 심의 결과를 납득할 수 없다며 즉각 고등법원에 항고했습니다.
전부 법무공단 소송 대리인을 통해서 심도 있는 어, 검토를 했었습니다. 어, 일 심 판결을 이해할 수가 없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즉시 항고를 했고 적극적으로 대응할 그런 계획입니다.
혁신도시법을 둘러싸고 울산시와 중구청, 시행사와 입주자들 사이의 법적 다툼이 동시다발적으로 얽혀있는 가운데 울산시의 연이은 패소 판결은 앞으로의 소송 결과에도 적잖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이슬입니다.